누가복음 일 장. 많은 이들이 우리 가운데서 가장 확실히 믿게 된 그 일들에 대한 진술을 정연하게 제시하려고 착수하였으므로 그들이 초기부터 목격자들이자 말씀의 사역자들인 우리에게 그것들을 전달했던 바로 그때 맨 처음부터 모든 것들을 완전히 이해하고 있는 나로서도 테오필루스 각하 당신에게 정연히 기록하여 보내는 것이 좋을 듯 하였으니 당신이 가르침을 받아온 그 일들의 확실성을 당신으로 하여금 알게 하려 함이니이다. 유대왕 헤롯의 날들에 아비야의 계통에 속한 사카랴란 이름으로 불리는 어떤 제사장 한 명이 있었는데 그의 아내는 아론의 딸들에 속하였으며 그녀의 이름은 엘리사벳이었더라. 그리고 그들은 둘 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웠으니 주의 모든 명령들과 법령들 안에서 비난받을 일 없이 살아갔더라. 그런데 엘리사벳이 불임이었으므로 그들은 자식이 없었더라. 그리고 이제 그들은 둘 다 아주 연로해졌더라. 그러고 나서 이러한 일이 있었으니 그의 계통의 순서대로 그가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직을 집행하는 동안 제사장직의 관리에 따라 그가 주의 성전 안으로 들어갈 때 분향하는 일에 그의 제비가 뽑혔더라. 그리고 온 무리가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고 있었더라. 그런데 그에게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분향제단의 우측에 서 있더라. 이에 사카랴가 그를 보았을 때 그는 불안해하였고 두려움이 그에게 닥쳤더라. 그러나 그 천사가 그에게 이같이 말하였더라. 사카랴야, 두려워하지 말라. 이는 너의 기도가 상달되었기 때문이라. 그런즉 너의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한 아들을 출산하여 주리니 너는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부를지니라.
그리하여 너는 즐거움과 희락을 얻으리라. 그리고 많은 이들이 그의 출생을 크게 기뻐하리라. 이는 그가 주의 목전에서 위대해질 것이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리고 그는 심지어 그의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리라. 그리하여 그가 이스라엘 자녀들 중 많은 이들을 그들의 하나님이신 주께로 돌이키리라. 그리고 그가 엘리야의 영과 권능 안에서 그분 앞에 가리니 아버지들의 마음을 자식들에게로 또 불순종하는 자들을 의인들의 지혜로 돌이키기 위함이요 주를 위해 예비된 백성을 준비시키기 위함이라. 그러자 사카랴가 그 천사에게 말하기를 내가 이것을 무엇으로 알겠나이까? 이는 내가 늙은 남자요 나의 아내는 아주 연로해졌기 때문이니이다 하였더라. 그러자 그 천사가 그에게 대답하며 이같이 말하였더라. 나는 하나님의 면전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요 이 반가운 소식들을 너에게 말하기 위하여 그리고 너에게 보여주기 위하여 보내심을 받았노라. 그리고 보라, 너는 이 일들이 완수되는 날까지 벙어리가 되어 말을 할 수 없으리니 네가 나의 말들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 나의 말들은 그것들의 시기에 성취되리라. 그런즉 백성이 사카랴를 기다리다가 그가 성전에서 그처럼 오래 머무는 것을 이상하게 여겼더라. 이윽고 그가 나왔을 때 그는 그들에게 말을 하지 못하였더라. 그러자 그들은 그가 성전에서 현실을 보았음을 알아차렸더라. 이는 그가 그들에게 몸짓을 하는데 말문이 막힌 채로 있었기 때문이라. 그리고 이러한 일이 있었으니 그의 직무의 날들이 다 되자마자 그가 자기 자신의 집으로 떠났더라. 그러고 나서 그 날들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임신하였으며 오 개월 동안 자신을 숨기며 이같이 말하였더라.
주께서 나를 바라보시는 날들에 나의 치욕을 사람들 사이에서 제거해 주시려고 나를 이와 같이 다루셨도다. 그리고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나사렛이란 이름으로 불리는 갈릴리의 한 도시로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으니 다윗의 집에 속하고 이름이 요셉인 남자와 정혼한 처녀에게 이르렀더라. 그리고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더라. 그리고 그 천사가 들어가서 그녀에게 이르러 말하기를 너 크게 호의를 입은 자여 평강이 있으라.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여자들 사이에서 복되도다 하였더라. 이에 그녀가 그를 보자 그녀는 그가 하는 말에 불안해하였고 대체 이것이 어떤 방식의 문안인지 그녀가 숙고하였더라. 그러자 그 천사가 그녀에게 이같이 말하였더라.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하나님께 호의를 입었기 때문이라. 그런즉 보라, 너는 너의 태에 임신하여 한 아들을 낳으리니 그분의 이름을 예수라 부를지니라. 그분께서는 위대하게 되실 것이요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 불리시리라. 그리고 주 하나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보좌를 그분에게 주시리라. 그리하여 그분께서 야곱의 집을 영원토록 통치하시리라. 그리고 그분의 왕국은 끝이 없으리라. 그때 마리아가 그 천사에게 말하기를 제가 남자를 모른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어떻게 이 일이 있겠나이까 하였더라. 그러자 그 천사가 그녀에게 대답하여 이같이 말하였더라. 성령님께서 너의 위에 임하시리니 가장 높으신 분의 권능이 너에게 그늘을 드리우리라. 그러므로 너에게서 태어날 그 거룩한 것 역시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리라.
그리고 보라, 네 사촌 엘리사벳, 그녀 역시 그녀의 늙은 나이에 한 아들을 임신하였느니라. 그리고 불임이라 불렸던 그녀에게 이달이 여섯째 달이 되느니라. 이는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불가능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자 마리아가 말하기를 주의 몸종을 보소서. 당신의 말씀대로 그것이 제게 있기를 바라나이다 하였더라. 그러자 그 천사가 그녀에게서 떠나갔더라. 그리고 그 날들에 마리아가 일어나서 구릉 지방으로 서둘러 들어가서 유다의 한 도시로 들어갔더라. 그런 다음에 사카리아의 집안으로 들어갔으며 엘리사벳에게 문안하였더라. 그러자 이러한 일이 있었으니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을 들었을 때 그 아기가 그녀의 태 속에서 뛰었더라. 그러자 엘리사벳이 성령님으로 충만하였더라. 그리하여 그녀가 큰 목소리로 분명히 일러 말하였더라. 너는 여자들 사이에서 복되나니 너희의 태의 열매가 복되도다. 그런즉 나의 주의 어머니가 내게 오시다니 어떻게 이 일이 내게 임하는가. 보라, 이는 너의 문안하는 음성이 나의 두 귀에 울리자마자 그 아기가 나의 태 속에서 즐거움으로 뛰었기 때문이라. 또한 믿은 여자는 복되도다. 이는 주께로부터 그녀에게 전해진 그 일들의 수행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라. 그런 다음에 마리아가 이같이 말하였더라. 나의 혼은 주를 드높이는도다. 그리고 나의 영은 나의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크게 기뻐하였도다. 이는 그분께서 자신의 몸종의 낮은 처지를 유의하셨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보라, 지금부터 모든 세대들이 나를 복된 자라고 부르리라. 이는 막강하신 분께서 나에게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기 때문이니 그분의 이름이 거룩하도다. 그리고 그분의 자비는 그분을 두려워하는 자들 위에 대대로 있도다.
그분께서 자신의 팔로 힘을 보이셨도다. 그분께서 그들의 마음의 상상 속에서 교만한 자들을 흩어 버리셨도다. 그분께서 힘센 자들을 그들의 자리들에서 끌어내셨으며 낮은 지위에 있는 자들을 크게 높이셨도다. 그분께서 배고픈 자들을 좋은 것들로 채우셨도다. 그리고 부유한 자들은 그분께서 빈손으로 돌려보내셨도다. 그분께서 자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자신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도다. 이는 그분께서 우리의 조상들에게와 아브라함에게와 그의 씨에게 영원토록 말씀하신 것과 같도다. 그런즉 마리아가 그녀와 함께 약 삼 개월을 거하였다가 그녀 자신의 집으로 되돌아갔더라. 이때 엘리사벳이 해산해야 하는 출산의 때가 다가왔으니 그녀가 한 아들을 낳았더라. 그리하여 그녀의 이웃들과 그녀의 사촌들이 어떻게 주께서 그녀에게 위대한 자비를 보이셨는지 들었으니 그들이 그녀와 함께 크게 기뻐하였더라. 그러고 나서 이러한 일이 있었으니 팔 일째에 그들이 그 아이에게 할례를 행하려고 갔더라. 그리고 그들이 그의 아비의 이름을 따서 그를 사카랴라고 불렀더라. 그러자 그의 어머니가 반응하여 말하기를 그렇지 않도다. 오히려 그는 요한이라 불리리라 하였더라. 그러자 그들이 그녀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불리는 자는 아무도 없도다 하였더라. 그러자 그들이 그의 아버지에게 몸짓들을 하여 그 아기가 어떻게 불렸으면 하는지 그에게 물어보았더라. 그러자 그가 필기용 판을 달라고 하여 기록하며 말하기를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하였더라. 그러자 그들이 모두 놀라워하였더라. 그러자 그의 입이 즉시 열리고 그의 혀가 풀렸으며 그가 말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였더라.
이에 두려움이 그들 주변에 거한 자들 모두에게 임하였더라. 그리하여 이 모든 말들이 유대의 온 구릉지방에 걸쳐 널리 소문이 퍼졌더라. 그러자 그 일들을 들은 자들 모두가 그것들을 자기 마음속에 담아두며 말하기를 이 아이가 어떤 부류의 아이가 될 것인가 하였더라. 그리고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이후에 그의 아버지 사카랴가 성령님으로 충만해져서 예언하며 이같이 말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서 찬양 받으시기를 바라노라. 이는 그분께서 자기 백성을 찾아오셨고 구속하셨기 때문이라. 그리하여 그분의 종 다윗의 집에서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일으키셨도다. 그분께서 세상이 시작된 이래로 존재해온 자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말씀하셨던 것과 같으니 우리가 우리의 원수들로부터 구원받고 우리를 증오하는 모든 이들의 손에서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요. 우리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자비를 수행하시고 그분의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고자 하심이니 곧 그분께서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그 맹세로다. 그분께서 우리에게 승인하시려는 것은 우리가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해냄을 받아 두려움 없이 그분을 섬기되 우리의 생애의 모든 날들 동안 그분 앞에서 거룩함과 의로 섬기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아이야, 너는 가장 높으신 분의 예언자라 불리리라. 이는 네가 그분의 길들을 예비하기 위해 주의 얼굴 앞에 갈 것이기 때문이라. 이는 그들의 죄들의 사면을 통하여 그분의 백성에게 구원의 지식을 주기 위함이니 우리 하나님의 온화한 자비로 인함이라. 그 자비로 인하여 높은 곳으로부터 오시는 여명이 우리를 찾아오셨으니 어둠에 앉아 있으며 사망의 그림자 가운데 앉아 있는 자들에게 빛을 주시기 위함이요 우리의 발을 화평의 길로 인도하고자 하심이라.
그리하여 그 아이가 자라 영 안에서 강해졌고 이스라엘에게 자신을 보이는 날까지 사막들 가운데 있었더라.